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하고 있는 사 점 오 세대 국산 KF-21 전투기에 스텔스 도료가 적용됩니다. 십삼 일 방위사업청 등에 따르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민간업체의 위탁 연구 용역을 맡긴 전파 흡수 기능을 갖춘 도료가 지난해 개발 완료됐는데 이 도료는 이어진 평가에서도 성능을 인정받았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지상시험을 거쳐 내년 칠월부터 사 년간 이천이백여 회 비행시험 과정에서 도료를 시제기에 입혀 성능을 검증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는데 앞서 방위사업청 등은 스텔스 적용을 예고했었습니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지난 이월 계좌 설명회에서 스텔스 기능 장착 여부에 대해 케이에프엑스는 스텔스를 목적으로 개발되는 항공기는 아니지만 외형은 스텔스 형태를 갖추고 있다며 한편으로 산학연이 함께 도료 등 다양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다. 단계적으로 갖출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KF-21 개발은 경남 사천시 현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난 사월 KF-21 시제 일 호기 출고에 이어 시제 이 호기와 정적 시제기 가출고돼 지상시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방위사업청은 내년 초도 비행시험을 실시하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체계 개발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시작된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이십여 년이 지나 이제야 빛을 보고 실제 개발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는데 한국항공우주산업은 국산 전투기 개발사로 개발 능력을 보여줄 뿐 아니라 수출 산업으로 키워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기능을 넣게 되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라고 하지만 오 세대와 맞짱 뜰 수 있는 전투기로 개발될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미국과 러시아, 중국 등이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을 서두르고 있어 우리도 KF-21 개발을 조기에 완료하고 육 세대 전투기 개발에 나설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존재가 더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이 스텔스 기능을 갖게 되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오 세대 전투기와 맞짱 뜰 수 있는 전투기로 국제 무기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가질 것으로 보여 수출 산업으로도 존재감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